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창세기 십오 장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횃불 언약을 통해서 확인시키시는 사건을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은 아브라함이 메소포타미아 사계 연합군에서 롯을 구출했지만 그들의 보복을 생각하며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밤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합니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라고 답변합니다. 아브라함은 두려워하는 와중에도 여전히 자식이 없는 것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당시 자식이 없는 사람들은 신실한 종에게 자기의 재산을 물려주고 노후를 그에게 맡기는 그런 습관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오랫동안 자식이 없으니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사 절에서 육 절에 그러나 하나님은 단호하십니다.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될 것이다. 그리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서 하늘을 보게 하시면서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의로 여기십니다. 칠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다시 땅에 대한 약속을 하시자 아브라함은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고 묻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제물을 가져다가 쪼개놓으라고 하십니다. 이는 횃불 언약을 세우기 위한 하나의 방편입니다. 당시의 횃불 언약은 상대방과 당사자가 두 사람이 쪼개놓은 고기 사이로 지나가면서 만약에 약속을 어길 경우에는 이 쪼갠 고기처럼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강력한 언약 방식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렇게 제물을 쪼개놓은 후에 해질 때에 아브라함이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흑암과 두려움이 아브라함에게 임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주실 텐데 아직은 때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로서 첫째는 내 후손들이 한 민족을 이루어야 하고 자립할 만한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할 것이고, 둘째는 가나안 아모리 족속이 아직은 죄가 심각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 한민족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방에서 약 사백 년 동안 객이 되어서 연단을 받은 후에야 그때야 그 땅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가 되면 이 땅에 아모리 족속이 죄가 차고 넘치게 될 것이고 그들의, 그들을 이 땅에서 쫓아내고 너에게 이 땅을 줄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마치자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갔습니다. 하나님께서 횃불로 그 사이를 통과하심으로써 아브라함에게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통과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약속이 신실하다는 것을 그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에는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땅의 경계를 말씀하시는데 가나안의 열 개 족속이 차지하고 있는 땅을 네 자손에게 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십팔 절에 주노니 라고 하는 말씀은 이미 주었다는 말씀으로서 약속했으니 이미 내 자손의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아브라함의 신실성 여부와 상관없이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비록 우리가 생각하는 것 같지 않고 방법이나 또 시기적으로 우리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이행하시는 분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 약속을 믿고 승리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